어우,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고싱. 아, 내가 왓썸맨 팬이어가지고 구독 팔로우 안하면 죽여버려. Yo get it 마초맨 come on 하. 좋아요 and 댓글. 죄송합니다. 아이 뭐 병신짓을 했네. 아 지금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어 물론 다 말아올리긴 했는데 장이 아 박살이 났어. 박살이. 자, 일단 오늘 일론머스크가 트위터에서 뭐 여러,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일론 머스크한테 비트코인 다 팔아버릴 수도 있다, 비난을 자꾸 하지 마라, 이런 트위터가 올라왔는데 일론 머스크가 거기서 I did 라고 했나? 가상화폐 가격이 미친듯이 떨어졌죠. 오늘 아, 오늘 사, 솔직히 나는 오늘 비트코인이 사만 삼천 달러를 찍은 걸 보고 와 이제는 반등이겠지, 밑에서 주워먹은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제 반등일 거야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더 떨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이게 아닌가 보네 하고 이제 봤는데 그쵸, 사만 이천 근처를 보고 왔죠. 지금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만 이천 근처를 보고 왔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일론 머스크가 올렸던 트윗이 아직 팔지 않았다, 딴 거 다 필요 없어, 여기 여기 영어에서 여기 영어에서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테슬라 has not sold any bitcoin 이라고 올려놓은 거 있죠. 여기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테슬라는 비트코인을 팔지 않았다 하면서 이게 이게 지금 제가 아까 캡처해 놓은 거에 두 시간 전이니까 한 오후 세 시인가 되나? 그쯤 되는데 다 말아 올렸죠. 지금 여기 지금 하방 왔던 거 다 말아 올리고 상승을 준비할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저 오늘 보니까 시청자분들 중에 아 조금 뭔가 찾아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네, 홀딩 화이팅이요. 리플 오월 이십일일, 페북 주주총회 오월 이십칠일, 비트보유 발표를 추측하고 있고 칠월쯤에 이티에프 출시, 이거 에스이씨에 지금 신청해 놓은 건데 에스이씨가 유월달 보류를 시켰기 때문에 유월 넘어가서 칠월쯤에 아마 출시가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시월에서 십이월 비트가 일억으로 출발을 할 거다, 뭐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어떤 시청자분이 남겨주신 댓글인데 진짜 사실이라면 우리 모두에게 호재다. 그리고 아직 저는 하락장이 끝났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진짜 하락장이면 이런 식으로 안 와. 겪어보신 분들 잘 아실 거예요. 저도 십칠 년도 때부터 이제 암호화폐 투자해가지고 네, 지금까지 온 거거든요. 지금 딱 봤을 때 일 파, 이 파, 삼 파 묶고 뭐 당연히 조정 와야지. 지금 이제 여기서 이제 일론 머스크가 입턴 거. 난 사실 잘 제일 이해가 안 가는 게 일론이 자넷 옐런이라고 이제 있잖아요. 그 옐망구라고 하죠 보통. 미국의 재무장관인데 이 옐망구가 금리 올릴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입 털면서 지금 거기다가 플러스 일론이에요. 얘네 둘이 입을 털다가 이렇게 됐단 말이야. 물론 둘이 뭔 친분이 있거나 그런지 아닌지는 사실 내가 알 방법이 없지. 거의 동시에 마치 둘 중에 하나겠지. 자넷 옐런이 일론 머스크랑 친분이 있거나 아니면 자넷 옐런이 말하기를 기다리다가 일론 머스크가 입을 털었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튼 그 덕분에 비트 형님이 잠깐 요 며칠 사이 요 자넷 옐런이 입 털던 때가 딱 요 때거든.
요때야, 요때. 요 기울어지는 요 곡선 보이죠? 요 하방 곡선. 요 딱 요때. 물론 기존의 투자자들은 별로 영향이 없지. 요 최근에 들어온 사람들이 이제 손절치고 나갔으면은 진짜 눈물 흘리는 겁니다. 요때가 이제 자넷 옐런 플러스 일론머스크 빔. 다시 말아 올리는 데는 조금 시간이 걸리겠죠. 제 생각에 이번 주가 좀 그래도 장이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모로 이제 반등도 나오고 있고 사람들이 어느 정도 매수세로 돌아섰다, 뭐 그렇게 보고 있는데, 자, 오늘 아예 뉴스가 떴습니다. 일론머스크 테슬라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팔지 않았다. 자, 일론머스크 테슬라 최고경영자 씨이오가 방금 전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명확히 하자면 테슬라는 보유 비트코인을 매도하지 않았다. 그럼 아까 말했, 아, 그 지난번에 말했던 게 맞은 거야. 그린 채굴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테슬라 구매를 할 수 없게 하겠다. 네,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자, 사용자가 테슬라 보유 중인 비트코인을 버렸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지금의 비트코인 사용자들은 자신을 때리게 될 것이라고 남긴 트윗에 네, 정말이다 라고 댓글을 남겼었거든요. 이것 때문에 비트코인이 개떡락을 했거든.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추가로 샀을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그건 사실 잘 모르겠고, 아무튼 네, 한편 이 같은 일론 머스크의 메시지는 업계 내에서 테슬라의 BTC 매각 가능성 시사라고 해석되어 오늘의 단기 급락의 원인으로 꼽혔다. 해외도, 아니 해외도 그렇지만 김프가 너무 담백하게 빠졌어. 이것 때문에. 김프 한번 볼까요? 거의 칠 퍼센트대 보이십니까? 칠 퍼센트 육 퍼센트대 아주 담백하게 최근에 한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를 왔다 갔다 하던 김프가 쫙 빠졌습니다. 이거 전부 다 머스크 덕분이네, 그죠? 네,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고, 뭐 대단한 건 아닌데 한 오천오백 개의 비트코인이 네, 익명의 지갑에서 익명의 지갑으로 이동을 했어요. 자, 누가 과연 샀을까 너무나 궁금합니다. 이거 하나씩 하나씩 이제 기업들도 밝힐 거고 개인도 밝힐 사람들이 있을 것 같은데, 비트코인 일억, 이억, 삼억, 사억, 오억은 네, 별로 어렵지 않게 됐다. 최근 장이 되게 힘들었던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일론 머스크의 그 하락도 어떤 해프닝 정도로 이제 끝난 것 같고, 자, 그래서 우리 일론 머스크가 또 입을 한 번 더 털었죠. 비트코인 대규모 채굴 업체들 통제, 탈중앙화가 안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십칠 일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은 일부 대규모 채굴 해싱 업체들이 지배하고 있다. 네, 사실 뭐 중국이 거의 비트코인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을 이미 채굴을 하고 있다고 봐도 돼요. 비트코인은 중국한테 해킹당한다고 하면은 헐, 그냥 바로 망하는 거야. 근데 중국 애들도 이게 돈이 된다는 걸 아니까 해킹 같은 짓을 안 하고 있죠. 중요한 사실이 아닌가 싶어요. 네, 실제로 중국 신장 소재의 채굴장이 침수돼 대다수의 채굴자들이 채굴이 멈췄던 적이 있는데, 당시 비트코인 네트워크 해시 레이트는 삼십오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다. 그 당시에 진짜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거든요. 엄청나게 내려가면서 비트코인의 가격 급락을 했었는데, 자, 이 같은 사태를 보고도 비트코인이 탈중앙화 됐다고 보냐, 뭐 이런 이야기를 이제 일론머스크가 했다고 해요. 아식 채굴기가 계속 존재하는 한은 이제 탈중앙화 자체는 힘들지 않나. 돈 많은 기업이 그냥 아식 채굴기 왕창 사다가 돌려버리면 걔가 이제 짱 먹는 거거든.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자기 기업의 어떤 손실 뭐 그런 것 때문에 그렇게 하진 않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비트코인이 아니라 다른 코인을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중에 지금 가장 언급에 언급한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네, 도지코인이다. 네, 도지코인. 오늘 좀 빠졌는데 어, 생각보다 비트코인이 사만 달러대 도지코인의 가격이랑 비교하면은 도지 굉장히 안 빠졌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되게 뭔가 좀 기대가 돼서 저도 일론머스크 에스엔엘 나오기 전에 한번 팔았었는데 지금 안 팔고 오늘 다시 매수를 했거든요. 뭐 나름 저점이라고 생각해서 매수를 했는데 한번 보도록 하죠. 어떻게 될지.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엠씨 마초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네, 댓글로 응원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여참 여러분, 제가 네 제가 영상 올리는 거에 보시면 영상 설명란 쪽에 여기 이거 더보기 클릭해 보시면은 여기 뭐 그 가상화폐 관련 국민청원 링크 다른 분이 올린 거 링크 걸어놓은 게 있고요. 제 오픈 단톡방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픽을 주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서로 정보 공유 차원에서 운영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